안녕하세요. 우리들의 옛 전통을 알아보는 청곡의 니캉내캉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인이나 친구, 친척 등의 장례식은 많이 방문을 하는데요. 막상 본인의 부모님이 돌아가실 때 있는 혼백 처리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당황하는 경우가 더러 있는데요. 오늘은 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요. 마지막으로 혼백을 매장이나 화장할 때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 또 사십구 재 때는 어떻게 처리하는지에 대해서도 같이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아직까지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꾹 눌러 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먼저 혼백이란 무엇을 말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혼백이란 상례에서 신주를 만들기 전에 임시로 제작하여 영좌에 봉안하는 신이라고 하죠. 혼백은 나무로 만든 인형의 일종인 중, 무거울 중자죠. 중에서 비롯되었는데요. 가래에 따르면 옛날에는 나무를 깎아 중을 만들어서 신령을 주장하였다고 하네요. 지금도 그 법식이 있으나 사민들의 집에서는 알지 못하죠. 그래서 비단을 묶어서 신을 의탁하여 혼백이라고 하니 이것 또한 고래의 남은 뜻이다, 이렇게 했답니다. 은나라에서는 신주를 만들면 중을 매달아 두고요. 주나라에서는 신주를 만들면 중을 없앤다고 하네요. 대부로서 신주가 없는 자는 비단을 묶어 신을 의탁한다, 이렇게 덧붙이고 있답니다. 혼백은 섭과 염을 마친 뒤에 영좌에 안치하는 것으로 죽은 사람의 영혼이 머무를 수 있도록 임시로 만들어 놓은 신의의 일종이라고 하죠. 가래에 따르면 신주를 만들어 망자의 혼을 완전히 의탁시키기까지 세 단계를 거치면서 각각 다른 물체로 혼을 대신하도록 한답니다. 그 첫 번째 단계는 초혼에 의해 죽은 사람의 웃옷에 망자의 혼을 실어 시신에 의탁하는 방식인데요. 유교적 관점에 따르면 인간은 정신을 이루는 혼과 육체를 이루는 백으로 이루어졌죠. 또 혼과 백이 결합해야만 생명이 유지되고요. 혼백이 분리되는 것은 죽음을 의미한다고 여겼죠. 또 인간이 죽으면 정신을 이루는 혼은 하늘로 올라가고 육체를 이루는 백은 지상에 머무른다고도 합니다. 이때 하늘로 올라가는 혼을 지상에 머무르게 하기 위해 초혼의식을 치르는데요. 다시 말해서 숨을 거둔 후에 체백을 벗어나는 혼은 초혼의식을 통해 일차적으로 망자의 생전에 입었던 옷에 임시로 어빙하는 것이죠. 이때 사용하는 옷을 복의라고도 하는데요. 초혼의식이 끝나면 전을 차리는데 이것 역시 체백을 떠난 망자의 혼이 의지할 수 있도록 차리는 음식상이죠.
의례 사상예에서도 체백을 떠난 영혼은 형상이 없으므로 전을 차려서 의지하게 된다, 이렇게 하였답니다. 이처럼 초혼의식의 거행과 전을 차리는 것은 망자의 혼을 지상에 머무르게 하기 위한 것이랍니다. 두 번째 단계는 섭을 거행하고 혼백을 만들어 망자의 혼을 의탁한 후에 명정을 세우는 방식인데요. 이로써 혼령은 복위에서 혼백으로 옮겨오게 되죠. 세 번째 단계는 시신을 매장한 후에 신주를 만들어 망자의 혼을 의탁하는 방식인데요. 신주는 발인 전에 미리 만들어 놓은 혼백과 함께 장지로 가져가는데 아직 망자의 혼이 혼백에 머물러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신주는 상자에 넣어서 혼백 뒤에 안치한다네요. 장지에 도착하면 영좌를 설치하고 혼백에 머물러 있는 혼을 신주로 옮기기 위한 제주를 행하는데요. 망자의 직함과 이름을 신주에 쓴 후에 공경하는 돌아가신 아버지 아무 벼슬 부군께 아뢰는데요. 형체는 무덤으로 가시고 신령만이 집으로 돌아오십시오. 신주가 이미 이루어졌으니 엎드려 바라건대 높으신 영혼은 옛것을 버리시고 새 것을 따르시어 이에 의지하소서라는 내용의 축문을 읽죠. 이로써 혼백에 깃들여진 망자의 혼은 신주로 옮겨오게 되고요. 이때부터 혼백과 신주의 위치를 바꿔놓아요. 다시 말해 발인 때와는 달리 제주 전부터는 신주를 앞에 놓고 혼백을 뒤에 놓는 것이랍니다. 제주 전을 마치고 신주와 혼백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온 후에 영좌에 신주와 혼백을 안치할 때도 신주를 혼백 앞에 두고 우제를 거행하는데요. 가례와 사례 편람에 따르면 우제를 지내고 나면 혼백을 깨끗한 곳에 묻는다고 합니다. 실제 관행에서는 태우거나 빈소 옆에 묻기도 하는데요. 또 신주를 만들지 않는 집에서는 삼 년상이 끝날 때까지 혼백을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통례랍니다. 혼백의 종류에는 속백과 결백이 있죠. 속백은 명주 한 필의 양 끝을 말아 서로 향하게 묶은 형태이고요. 결백이란 명주를 긴 끈으로 만들어 동심결로 묶되 머리 부분이 위로 나오도록 하고 옆으로 양 귀를 빼내서 그 아래로 양 다리를 늘어뜨리는 것으로 사람의 형상과 유사하답니다. 그러나 관행에서는 한지를 이용하여 사통팔달로 접기도 하고요. 망자가 생전에 입었던 옷소매나 옷고름을 혼백으로 사용하기도 한답니다. 오늘날의 혼백은 삼베나 모시 등으로 만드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는 아마도 일제강점기 때 수의의 재질이 명주에서 삼베로 바뀐 것과 밀접한 연관성이 있는 듯합니다.
혼백을 안치할 때는 시신을 가린 병풍 앞에 돗자리를 깐 다음 교의를 놓고 혼의식에서 사용한 복의를 그 백지에 싸서 교의 위에 놓고 그 위에 혼백 상자를 봉안하고 흰 명주보자기를 덮어둔답니다. 교의 앞에는 제사상을 펼쳐두고 그 위에 촛대 한 상을 놓은 뒤에 앞쪽에는 향상을 배치하고요. 사례편람에서도 역시 시신 남쪽에 횃대를 설치한 후에 휘장으로 덮고 의자, 이건 교의와 탁자를 그 앞에 두고 흰 비단으로 묶어서 혼백으로 삼아 의자 위에 둔다. 이렇게 한답니다. 한편 혼백에 넣어둔 상자는 항상 뚜껑을 닫아두고요. 조석 전과 상식 때만 잠시 열어둔다고 하네요. 여기서 보면 혼백, 혼백이 자꾸 나오는데요. 앞에서 말한 비단 백자가 들어가는 혼백, 이거는 바로 이 글자지요. 그리고 넉백자가 들어가는 혼백, 바로 이 글자인데요. 이 뒤에 말한 혼백은 정신을 의미하는 혼과 육체를 의미하는 백의 이 혼백을 담는 것이라고 보면 이해가 쉽답니다. 쉽게 말해 앞에 말한 혼백은 뒤에 말한 혼백을 담는 그릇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혼백의 처리 방법은 상복을 벗는 탈상을 할 때 하는 것으로, 매장한 경우에는 묘지 옆 적당한 곳에 땅속에 한 세 뼘 정도의 깊이에 묻고, 화장을 한 경우에는 사무제나 탈상 때 소각을 하고요. 사십구재를 지내는 경우에는 막재 때 스님이 대부분 소각을 하게 된답니다. 오늘은 사람이 돌아가실 때 필요한 혼백의 유래와 그 의미, 그리고 매장이나 화장, 사십구재 등을 할 때 혼백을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